제가 봤을 때 연예인, 연예인들 중에서 승준이 형이 몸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빈말 아닙니다.
아, <laughs> 아 오늘 끝나고 맛있는 거 먹자.
맛있는 거 먹, 먹읍시다.
맛있는 거.
<laughs>
오늘 크리스 씨 운동하고 싶으시죠?
아니요.
<laughs>
다음에 다음에 형.
구십오 년생이면 너 진짜 잠깐만, 나랑 열아홉 살 차이야.
근데
어, 진짜.
이거 봐봐, 들어봐.
나 일집 나왔을 때 너 태어난 거야.
근데 이게
오, 오 오늘 어깨 장난 아니야. 오늘 크리스 씨 운동하고 싶으시죠?
아니요.
다음에 다음에 셋이서 찍는 걸로 한번 해야죠.
<laughs> 고생하시는 거 보고 별로. <laughs>
셋이서 셋이서.
다음에 셋이서 한번 같이 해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크리스 형 도전? 네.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괜찮아, 괜찮아.
난 못해. Maybe like one.
솔직히
지금 좀 고생 찍는다고 고생하신다고 솔직히 지금. 그런데 원래 크리스 크리스 씨도 너무 하고, 하시고 싶으세요 지금. 음. 지금. 어?
같이 해야 되겠는데 세 명이서.
네, 같이 한번 해야 돼요. 어.
Join you guys soon.
저 근데 왜냐면 연예인분들 중에서 형님 몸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들었어요?
진짜 진짜로.
<laughs> 들었어요? 좀 더 크게 한 번만 더 얘기해 줘봐.
그 제가 봤을 때 연예인, 연예인들 중에서 승준이 형이 몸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빈말 아닙니다.
아, <laughs> 아 오늘 끝나고 맛있는 거 먹자.
맛있는 거 먹, 먹읍시다.
맛있는 거.
<laughs> 비싼 거 장난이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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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겁나.
오, let's get it. Come on.
응.
Elbow를 올리는 애들이 있고, 저기
응. 그냥 저는 무조건 다 old school이에요.
나도
그러니까 이 상, 저 이 상태에서 쭉 뻗어.
그렇지.
그 다음에 새끼 살짝 풀어준다는 느낌.
이렇게.
어, 그쵸? 그냥 그런 느낌. Nice. Nice.
몇 개나 나.
다섯 개?
오케이, 오케이.
그 뭐냐? 저는 좀 약간 뭐지? 너무 변형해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게 그냥 밀어만 넣으면 돼요.
Old school.
그냥 전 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
그렇지, 그렇지.
다치지 않는 한에서 이즈가 부상을 당할 수가 없거든요.
아니, 어, 그러니까.
왜냐 우리 이거 막 고중량 막 백 파운드 치고 이러는 게 아니잖아.
어, 그렇지.
그냥 저는 이렇게 가요, 무조건 항상. 그냥 왜냐면 자극만 다 들어가면 되니까 중량이랑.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웨이트 걸어놓고.
어, 어.
와, lateral 무겁게 가는구나. 이 남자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남자는 다리, 뭐 등, 가슴. 근데 저는 남자는 어깨라고 솔직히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면 제 프레임 자체가 되게 작고 조그매요. 프레임이 크지 않아요. 그래서 솔직히 어떻게 보면 근육 쌓기가 남들보다 좀 편해. 그렇다고 제가 어깨가 좁은 건 아닌데 어깨가 넓은 이 프레임이 크고 팔이 긴 사람이 아니라서 어, 누, 누군가가 그러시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얘기했는데 제 몸이 약간 뭐 비슷하다는 건 말이 안 되지만 그러니까 체형이 필 히스나 아니면 리 프리스트 같이, 그러니까 카이 그린 같은 경우는 막 프레임 자체가 막 어깨가 막 어마어마하잖아.
어마어마해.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근육을 쌓기가 이렇게 붙이기가 조금 편한 게 아담해요. 그래서 저는 남들이 볼 때 막 엑스라지 입을 것 같고 그러잖아요. 저 medium 입어요, medium. 소녀야, 몸이 소녀. 아주. 예. 그래서 근육을 쌓기도 솔직히 좀 이렇게 붙이기도 좀 쉽고, 그 대신에 또 이렇게 그렇게 커 보이지 않, 않, 않아요. 예. 어떤 분들은 되게 커 보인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예. 이거 봐, 어좁이야, 어좁.
대회 계속 나가야죠 한번. 한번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에이.
입상은 그냥 한다.
아유.
진짜 top three는 그냥 들어.
계속 계속해.
계속 뛰어줘. 계속 계속 뛰어드려.
<laughs> 아, 힘들어요. 이 동생들이랑 하는 게. 너 몇 년 더? 구십,
오 년생. 오 년생. 깜짝 놀라요. 저 구십오 년생이야 그럼 맨날 사람들이. 근데 형.
구십오 년생이면 너 진짜 잠깐만, 나랑 열아홉 살 차이야.
근데
어, 진짜.
이거 봐봐, 들어봐.
나 일집 나왔을 때 너 태어난 거야.
근데 이게 나이가 나이가 중요하지 않은 게 얼굴만 어려 보이는데 형 봐요. 나이 차이 많이
잠깐만.
나.
어?
나온다 이거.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아.
하나, 둘, 다섯, 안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자, 양손 다 숙여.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오늘 제가 조초랑 하는 거는 old school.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운동을 하면서 좀 더 좋은 방법들, 방법들이 이제 생기면서 이제 improvise를 많이 하는데, 좀 무게 중량을 치고 또 근육에 더 큰 어떤 자극을 가져가려면 늘 구간이 명간이라고 하던 게 제일 좋아요, 솔직히. 그래서 뭐 요즘 들어서 최근에 막 다른 어떤 스타일들이 많이 나오는데, 진짜 좋은 거는 아놀드 아놀드가 운동하던, 아놀드 슈와제네거가 운동하던 그 방법, old school이 솔직히 어떻게 보면 제일 몸 좋았던 시대, 리헤인이나 뭐 플렉스 윌러나 뭐 그때 그 시절 사람들 있잖아요. 뭐 제이 컬러까지 고게 운동했던 사람들이, 아니 뭐 제이 컬러부터는 이제 점점 더 몸이 아주 커지긴 했지만 그 전에 사람들이 몸이 제일 이쁘고 밸런스도 있고 잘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저는 잘은 모르지만 제가 그냥 아마추어 입장으로 볼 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어, old school, 늘 하던 방법들, 좀 약간 traditional 방법, 그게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섞어서 하면 좋아요.
어. 근데 나랑 약간 운동 케미가 솔직히 맞는 것 같아.
한, 어.
왜냐면 운동 맞는 사람이 있고 또 안 맞는 사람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어, 나는 솔직히 말해서 운동을 전문으로 하는 동생들을 만날 때는 항상 배우는 자세로 제가 해요, 솔직히.
예.
왜냐면 이 친구는 professionally 하는 거고 앞으로도 계속 이 방향을 갈 거고, 저는 또 연예인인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나가지고 동생들이지만 그래도 이제 운동할 때 항상 뭘 좀 더 팁을 받고 좀 배울 수 있을까.
예.
난 너무 좋았어.
아니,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봤을 때 운동도 그렇고 몸이 좋아지는 사람들 특징이 무조건 배우려는 자세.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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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그러니까 되게 고집이 세신 분들이 있어요. 무조건 이게 정답이다, 이 상태로 간다, 이것보다도 다 시도해보고 식단도 이것저것 다 시도해보고 중량도 고중량 저중량 다 섞어서 다 해보고 나한테 맞는 루틴, 나한테 맞는 식단을 가져야지 그때부터 몸이 되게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시도해보고, 아하, 어, 어, 어. 그게 제가 또 조를 또 좋아하는 게 본인도 자기 노하우가 많고 이런데 항상 겸손해요.
음.
예, 배우려는 자세가 아니, 아니 진짜로 <laughs> 앞에 대놓고 칭찬해서 그런데, 어?
어, 감사합니다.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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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좋은 것만 주고받는 것 같은데 오늘?
<laughs> 아니, 아니 뭐, 아니 진짜로, 아니 저는 원래 싸가지 없는 사람 싫어요, 솔직히.
예. 원래 이렇게 주고받기 해야 돼요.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아니 진짜로. 그리고 동생들이니까 나는 동생은 동생 같아야 되고 형은 형 같아야 된다고 항상. 그래서 제가 선배님이나 어른들한테도 잘하는 이유가 그게 원래 그래야 되잖아요.
예,
우리 동방예의지국 다 한국의 피가 흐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조초를 솔직히 진짜 되게 캐릭터가 웃긴 캐릭터이면서도 너무 또 착하고 이제 형한테 잘하고 해서 저는 오늘 동생이지만 그래도 배우는 입장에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이 운동의 궁합이라 그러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너무 잘 맞아.
그게 맞, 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오늘 거의 결혼 수준입니다, 진짜.
예.
운동 궁합이 거의 결혼 수준이었어, 진짜.
예, 그래, <laughs> 결혼 수준입니다.
브로맨스라 그러죠, 브로맨스.
네, 브로맨스. 네, 브로맨스인데 지금 거의 아버지하고 아들 수준이에요. 지금 나보다, 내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나 나이 별로 그렇게 뭐 상관 안 하는데 이 친구가 저보다 어, 열아홉 살이 어려요.
<laughs> 예,
열아홉 살.
열아홉 살.
그러니까 제가 한국으로 가수가 되려고 갈라고 그럴 때 이 친구가 태어난 거죠.
태어났죠. 네.
그래서 저를 삼촌이라 불러야 하지만 요즘 나이가 뭐 age ain't nothing but a number잖아요. 그냥 숫자에 불과한 거예요. 그냥 형 동생 브로맨스로 그런 좋은 positive한 에너지를 이끌고 가는 그런 어떤 문화적인 pioneer의 그 역할을 늘 해왔고 또 앞으로 그렇게 할 것, 할 것을 내, 내가 생각을 하면서 너무 응원하는 동생이에요.
음. 네. 그렇지, 해야지. 최대한 열심히 해야죠. 어. 아. 아우, 감사합니다. 저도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제 저기 요 밑에 제 그 아 이거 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구나.
음.
어 그래, 나중에 네 거 찍을 때 하자. 아, 내 거 이거 걸어줘.
예, 예, 괜찮아.
어 그래야지.
어, 맞아.
왜 네가 훨씬 팔로워가 많잖아. 얘가 항상 팔로워가 많아가지고.
아, 그럼요. 아유.
예, 형 도와줘.
당연한 거 아닙니까요?
음.
바로 채널에 올려드려야죠. 관련 그 협력 채널에 딱 올려드리고 미는 걸로.
오케이.
콜라보도 자주 하고.
어 아무튼 오늘 대박이었어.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예, 감사합니다. 조초랑 아주 어깨 어깨 운동 아주 잘했고요. 아, 오늘 팔까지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못했고, 아, 어, 가끔 저보다 힘센 친구랑 항상 운동을 해야 돼요. 모든 운동도 그렇고 아, 인생의 어떤 approach도 그렇고 나보다 머리가 좋은 사람, 나보다 더 motivate 있는 사람, 나보다 더 힘이 센 사람, 나보다 더 나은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associate를 하면 어, 저도 배울 것도 많고 또 저보다 젊은 사람 어, 하면서 제 자신을 계속 브레이크하는 것 같아요. 맨, 맨날 마음 편한 사람들, 친구들만 만나고 이런 것도 솔직히 좋지만 아, 가끔 가다가 또 일할 때는 특히 또 운동할 때는 더더욱이 나보다 좀 더 잘하는 사람을 같이 하면 훨씬 더 아, result가 좋습니다. 아무튼 아, 배우러 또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살을 많이 뺐어요. 그래서 이제 본인 지금 모습에 또 만족하면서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자기 자신한테도 점수를 많이 주고 최선을 다했다면 충분히 웃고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아, relax한 마음 상태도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계속해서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건강한 모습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몸에서부터.
<laughs> 감자튀김 두 개.
햄버거 여섯 개. 제가 탄수화물 거의 진짜 한 하루에 진짜 조금밖에 안 먹는데.
형 어떻게 된 거예요?
에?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아우.
Never give up이라 했는데.